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두아디라에 남아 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두아디라는 뒤아테이라입니다. 두아의 성읍, 희생에 남아 있어 그것은 로이포이입니다. 잔여, 나머지. 이가 후토스입니다. 이와 같이 동일한 것, 호의 어근에서 나는데요. 그녀의 그것, 아우토스와 같은 어근을 씁니다. 그 자신, 우리 자신. 교훈을 그것은 디다케입니다. 교리, 배우다, 가르치다. 받지 아니하고 그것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그랬는데 그것은 바디스입니다. 심오한 어근은 바시스인데요. 기초걸음, 알지 못하는 그것은 알지는 기노스코입니다. 알아차리다, 이해하다. 못하는 그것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그것은 바로스입니다. 내려가다, 짐. 너희에게 지울 것이 그것이 발로입니다. 아래로 던지다, 맡기다. 없노라 그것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그 두아디라는 희생해야 할 선지자 이세벨을 희생하지 못하고 본성적인 것으로 기쁨을 누리고 또 육의 욕심을 따라 기도하고 또 육을 위해서 점을 치고 예언을 하는 그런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불순종의 결과로 환난에 던지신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되어야만이 사람이 아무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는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그랬습니다. 다만 너희에게 그것은 에코입니다. 붙잡다. 것을 그것은 호스입니다. 누구, 무엇, 어근은 호인데요. 그녀의 그것. 내가 올 때까지 그랬는데 내가 올 그것이 해코입니다. 참석하다, 도착하다, 오다. 때까지 굳게 잡으라 그랬는데 그것은 크라테오입니다. 힘을 쓰다, 붙잡다.
이십오 절의 내용은요, 이제 육체의 병과 환경적으로 오는 환난이 오더라도 마음의 교회를 세우는 일을 놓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것을 굳게 붙잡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악한 본성적인 성품들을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꿔달라고 하나님께 자기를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랬습니다. 이기는 그것은 니카오입니다. 승리를 거두다, 극복하다. 자와 그것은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육적인 믿음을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끝이 텔로스입니다. 목적. 까지가 아클입니다. 끝, 종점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것은 테레오입니다. 굳게 붙잡다. 그에게 그것은 아우토스입니다. 자신, 우리 자신. 만국을 그것은 에드노스입니다. 습관. 다스리는 그것은 에피입니다. 무엇에 대하여 안에 위에. 권세를 그것은 엑수시아입니다. 특권, 힘, 능력. 주리니 그것은 디도미입니다. 주다, 허락하다. 이십육 절의 내용은요, 이제 예언적인 그런 목적을 굳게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언적인 목적이 무엇이냐면요, 이제 율법적인 믿음에서 이제 복음적인 믿음으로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율법은 육체가 행하는 법이고요. 복음은 마음이 행하는 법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꼭 지켜야 돼요. 그러나 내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내 육체로 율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무엇이냐면요, 내 마음과 내 생각을 하나님이 바꿔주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면 나의 믿음이 장성한 믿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이제 나의 착한 행실로 온전히 율법을 지켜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 그랬거든요. 온전한 믿음은 바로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언의 목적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이 예언의 목적을 끝까지 붙잡고 극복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내 영, 혼, 육이 온전히 다 바뀌어져서 영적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은요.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그가 철장을 그랬는데 철은 시데레오스입니다. 쇠로 만든 장을 그것은 흐랍도스입니다. 막대기, 쥐봉 가지고 그것은 엔입니다. 안에, 위에 저희를 다스려 그것은 포이마이노입니다. 감독자로서 양을 치다, 통치하다, 목사. 질그릇 그랬는데 질은 케라미코스입니다. 진흙으로 빚은 그릇 그것은 스큐오스입니다. 그릇인데 남편에게 내조를 잘하는 부인, 깨트리는 것과 그것은 쉰트리보입니다. 완전히 진이기다. 같이 하리라. 나도 그것은 카메입니다. 그리고 내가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것은 람바노입니다. 취하다, 붙잡다. 그러하니라 그것은 호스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같이. 이십칠 절의 내용은요. 예수님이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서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깨뜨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내 안에 본성적인 것들, 육적인 그런 믿음들, 율법적인 믿음들을 완전히 산산이 진이기시고 오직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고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으로 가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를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받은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요, 이것을 받아서 우리의 삶에서 부딪힐 때마다 내 안에서 올라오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저를 바꿔주세요 하는 그런 믿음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삶에서 지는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질그릇 깨트리는 것 같이 한다 그랬습니다. 질그릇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는 다 정말 연약한 그런 그릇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더러운 것, 악한 것들이 다 비워져야만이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그랬습니다. 새벽, 그것은 프로이노스입니다. 아침, 어근은 프로인데요. 날이 새자 말자. 별을, 그것은 아스텔입니다. 별, 어근은 스트로님인데요. 놓다, 펼치다. 주리라, 그것은 디도미입니다. 주다, 허락하다, 만들다. 이십팔 절의 내용은요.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준다 그랬습니다. 새벽별은 곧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생명가이신 예수님에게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어야 할 생명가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창조 다섯째 날에 하늘에서 오는 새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적으로 살리는 말씀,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새롭게 믿음이 자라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새벽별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습니다. 귀는 우수입니다. 귀, 육체적, 정신적으로 있는 자는, 자는 그것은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성령이 교회들에게, 그것은 에클레시아입니다. 불러냄, 세상에서 유대 회당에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것은 아쿠오입니다. 듣다, 깨닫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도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이제 두아디라 교회적인 믿음을 가진 그런 믿음들, 그들이 정말 깨닫고 이제 희생해야 할 내 육의 본성적인 것들, 또 은사를 행하고 예언을 하고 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내려놓고 이제 오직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으로 우리가 새롭게 변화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